여기가 어디게요? 호텔방. 왜 호텔이냐고요? 방콕으로 왔냐? 서울입니다. 야, 지금이 아침 여덟 시 오십 분 정도인데.
안녕하세요. 싸눅 주조입니다.
주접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네요.
응.
마크님과 함께 오늘 서울 투어를 좀 할 건데요.
서울.
음, 어디로 가야 할지 좀 고민이 되는데, 일단 놀, 놀면 뭐하니 이 코스로 일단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만불을 갈지 아니면 청와옥?
음, 음,
청와옥을 갈지 고민 중에 있는데, 백만불은 여기도 백만불이 후기가 좋네. 여기는 이제 가면 뭐 돼지갈비나 고추장찌개 이런 걸 먹어야 되겠고, 청와옥은 순대국밥?
음.
그럼 우리 순대국밥 먹으러 가자 그냥.
아니야. 일단 내 생각인데, 구경을 한번 하고, 백만원 식당 가서 구경하고, 어쨌든 일로 올 거니까, 어,
어, 백만불 한번 가볼까? 한번 볼까 일단 분위기를? 그래, 그럼 일단 백만불로 한번 가봅시다. 그럼. 그러니까 청화옥이 유재석이 처음에 이제 무한상사를 다시 이제 리부트하면서 순대국밥 먹은 그 자리고, 백만불은 정준하랑 만난 데 아니야.
그렇지. 맞아, 맞아. 그때 여기 이용진 그 면접 본데 여기 또 커피숍이었고 여기 여기에서 대부분 다 촬영이 됐지.
보이고. 아, 다 을지로 이거 근처야? 아, 잠깐만, 이 사람들 다 지금 줄 서 있는 거야? 먹으려고?
어,
원래 맛집이었어? 아니면 놀뭐 때문에 더 유명해진 거야?
어, 원래도 좀 맛집이었는데 놀뭐 때문에 훨씬
아, 아, 놀뭐 때문에 훨씬 유명해졌구나. 어, 그래, 그럼 줄 뽑고 하자 그러면.
최소 삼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계속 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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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요미식회에서 이제 봤지. 서울 살면서는 이런 데 와서 밥을 잘 먹지 않았어.
맞아, 맞아.
내가 막 먹을 걸 찾아다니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아, 여기 을지면옥 있던 자리구나.
어. 내가 딱 을지면옥 먹으려고 갔는데 그날 문 닫은 거야.
아, 아,
그래 그때 손님 막, 가- 막 모시고 갔는데 되게 외국 손님 모시고 와가지고 아 을지면옥이라고 구경시키려다가 못 갔지.
아, 아, 이런 골목이구나. 이런 골목 안에 식당이 있다고?
그러니까 나도 이상한데?
는 백만불 식당이라고 이 정준하가 유재석 만나가지고 무한도전과 놀면 뭐하니 세계관이 충돌했던 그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아, 이런 골목이 이렇게 있었구나. 야,
손님 한 명도 없는데?
한 명도 없다고? 아, 지금 장사를 안 하는 건가?
어, 하, 하지 않을까?
그렇군. 여기가 백만불식품. 여기는 술 먹으러 오는 데인가 보네요. 일단 찍었으니까 이제 우리 유부장이 순댓국 먹었던 집으로 가겠습니다. 거기 내가 순댓국도 좋아하거든. 여기 사람도 많고 하니까 호기심이 땡기네.
어?
순댓국.
일단 맛집으로 가는 게 그래 몇 개 없는데 한 끼 때우기는 좀 너무 아쉬운 것 같아.
그래. 그래. 여기는 그래 좀 그렇지.
음, 음, 음.
어, 술 그냥 소주 이렇게 먹는 집이지 밥 맛집은 아닌 것 같네.
진짜. 음.
어. 어.
여기 밤에 보면은 어쨌든 여기 젊은 사람들 많이 돌아다니고 그래서 뭔가 활기찬데
어. 근데 어제 한 열두 시쯤 내려오니까 사람 아무도 없던데.
그때는 없지.
왜 일찍?
지하철이 비잖아.
아, 근데 되게 일찍 닫더라. 나는 생각보다 새벽까지 사람이 없어가지고 주중이라 그런가 보다.
어, 그렇지.
네가 되게 유명하던 골뱅이집 저기도 열두 시 되니까 닫대?
그리고 그럼 그러니까 이게 코로나 이후로는 너무 늦게까지 다들 장사를 안 하더라고.
어, 아, 장사를 잘 안 하는구나. 어, 니티.
어.
오,
자, 면접 보는데 구경 좀 하고 갈 거야.
어, 어. 이따 밥 먹고 와서 커피 한잔 하든가 하자. 여기가 이용진이 윤우님이랑 면접받, 유부장 면접받던 커피숍이랍니다. <laughs> 어, 옛날 건물들을 그냥 그대로 이렇게 살려서 산 거구나.
어, 어, 그거 이제 그런 뭐 공장을 살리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데, 이런 것도 맛집, 여기도 맛집이고
음, 낙곱새, 어,
조금 뭐랄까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좀 더 좀 힙한 걸 사람들이 젊은 친구들이 더 많이 오기 시작하니까 어,
어, 이런, 막, 옛날 공장인데 이런 이 층에 올라가니까 막 안에 바가 막 있고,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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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막 좀 약간 하여튼 이런 거, 뭐 약간 좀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많이 만들지. 음, 음.
어, 여기가 태국의 그 딸란너이라는 데랑 진짜 비슷하다. 거기 예전에 이런 철물 폐공장 이런 것들을 식당 카페 이런 거 바꿨는데. 어,
네.
<laughs> 어, 야, 대기, 여기야?
어.
한 시간 만에 드디어 입장했습니다.
아.
<laughs> 야, 아, 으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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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드시.
와, 네. 아, 맛있겠네.
아,
음, 음.
맛있지?
내가 리액션, 리액션을 너무 한다고 하도 욕을 많이 먹어가.
음.
고급진 맛이네, 일단 순대가. <laughs>
일단 식, 식감.
어?
식감이 진짜 야들야들하잖아.
식감이, 식감, 여기는,
하고, 냄새, 냄새 맡고. 음. 일단 냄새가 좋고.
그러니까 사실 순대가 그러니까 약간 좀 이렇게 뭐 저런 밖에서 파는 분식집에 파는 거는 약간 이렇게 약간 고급진 느낌이 없잖아.
음. 음.
뭔가 이게 별거 차이 아닌데 약간 고급지게 나는 느낌?
아니, 이거 하얀 거는 뭔데? 떡이가.
어, 그런 것 같아.
아, 떡이 들어있어요, 안에, 순대 안에.
음.
어, 그래서 식감이 쫄깃쫄깃한 게 이 떡, 떡 때문이구나.
아, 그러네.
음.
음. 그리고 소스가 되게 특이하잖아.
그치, 우리는 소금에 찍어 먹는데.
음. 나 했죠.
<laughs> 예.
네, 맛있게 드세요.
음.
아, 일단 냄새. 약간 돼지, 돼지 냄새가 살짝 올라오면서,
꾸리, 꾸리꾸리한 냄새.
오, 어, 약간 꾸리한 냄새 약간 있네, 이 집은.
근데 되게 이게 싫은 꾸리꾸리함이 아니라 맛있는 집 뭐 이런 거 되게 그런 느낌.
어, 음, 안에 내용물도 푸짐하네요. 음,
어때? 맛 표현을 좀 해야지.
국물이 생각만큼 막, 막 진하진 않은 것 같아. 그지? 깔끔한 느낌 약간? 막 이게 진한 느낌보다는 깔끔한 느낌이고, 음, 네, 이게 약간 대구에서 먹는 순댓국은 조금 더 이게보다 약간 간도 세고 조금 그런 느낌인데, 얘는 좀 간도 별로 안 세고 국물도 막 아주 막 진하진 않은데 맛 약간 독특한 특유의 맛이 있네.
음, 음, 음.
이게 음,
그러니까 약간 서울의 맛집들을 가보면 뭔가 약간 그러니까 그 깔끔한 느낌 있잖아.
어, 다 이래? 음,
그러니까 이렇게 막 그- 진짜 걸쭉한 그런 게 아니라 약간 요 요런 깔, 어, 그런 느낌이 있는 데가 다 맛집이더라고.
음, 그런 거 같아. 어, 음. 야, 청와옥 순대국밥 맛있네요. 이게 맛 표현을 마- 다양하게 하라는데 한계를 느낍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네. 유 부장이 이제 이용진을 면접받던 커피숍으로 가서 이제 우리 송 부장님과 함께 면접의 시간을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용진.
이렇게 유튜브 찍고 다니면
음.
태국말을 써야 될 것 같다. 어, 그래? 덜 부끄러울 것 같다. 어, 한국말로 이렇게 다니니까 좀 창피하다 좀. <laughs> 유 부장이 면접받던? 아, 그러네. 저런 데 어디서 앉아서 면접 받던 같네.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카페가 좋네요. 커피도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커피가 약간 탄미가 세, 세네.
음. 케냐산 같은데?
<laughs>
자, 다음은 그래서 걸어서
광장?
광화문.
광화문?
어.
그래서 광화문까지 가깝나?
어, 걸어서 한 십 분, 십오 분인데, 가는 골목 골목에 약간 저 근대 시대의 그런 유적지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볼 것들이 있으니까.
커피 한 약방. 커피 한 약방. 아.
여기다.
아.
<laughs> 바로 옆인데. 내가 그러니까 순간 헷갈렸다. 여기가 이제 그 허준이.
저희는 한약 조제를 <laughs> 모릅니다. 아, 신기하네.
이제 동의보감을 여기서 집필하셨다고 들었는데.
아, 그래? 이 건물이 그 건물이라고?
어. 아, 그러네.
자리네. 자리.
그래.
혜민스가 있던 자리구나. 어. 서울 투어. <laughs> 오늘, 오늘 날씨가 춥긴 춥네.
아,
다람쥐를 잡아가지고 가다 놓은 거야?
<laughs> 좀, 좀, 약간은 좀 잔인하긴 한데.
너무한 거 아이가, 이거? 아, 그렇다.
그래도 웃기지.
아, 단지라고 이렇게 토, 통로도 만들어 놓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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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책도 하고, 이렇게 하라고.
아, 그치.
이게 살려주는 방법이긴 하잖아.
얘네들한테는 또 이게 안락할 수는 있겠네.
어.
그러네. 도시에 그냥 있으면 고양이 잡혀먹고 막 이럴 수 있는데, 여기 있으면 안락하긴 하겠네.
그렇지. 와, 멋있다 이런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왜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지었을까?
아, 아,
저 중간에 빈 공간이 너무 아, 아, 아깝다는 그런 느낌 같은 느낌?
아, 그러네. 지금 보니까 종로의 랜드마크 탑클라우드도 봤고.
이제 청계천 가는 길.
아, 내 회사 면접 보러 와가지고 네가 니랑 같이 청계천 왔던 기억난다. 그, 그때 면접 보러 온 게 떨어졌는데
<laughs> 그때 어디 봤었는데?
기억도 안 난다. 하도 많이 다녀가지고. 어, 그대로네. 우이. 관광객들 오면 좋아하겠네, 확실히.
그럼.
그치? 어.
저
태국 같으면 여기 야시장을 쫙 만들어놨겠지.
<laughs>
<laughs> 어, 광화문. 세종대왕 원래 없었던 거 아니야?
이순신 장군이 약간 세종대왕을 지키는 무율이 됐다라는.
어. 그다음에 호치민을 가거나 이러면은 이런 광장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나와서 놀, 놀고, 여기도 그러나 밤 되면?
어. 그래? 아, 일단 나, 말, 네 말대로 날씨.
어, 날씨 때문에 그런가 보다, 그지?
지금 날씨가 좀 쌀쌀하니까 그렇고 주말 되면 꽉 차지.
어, 어. 사람들이 여기서 막 뛰놀아, 애들, 애들이랑 같이.
애들도 많고 이제 뭐 관광객들 일단 많지.
어? 아, 여기 원래 거북선이 있었나?
<laughs> 없었어.
어디?
아, 요거는 어,
어, 거북선을 만들었구나. 아, 이쪽으로 아예 다 막아가지고 훨씬 좋아졌네.
음, 확실히 여기 좀 넓고.
어, 그러네. 발 앞에 도로가 있고 이랬었는데, 그러네.
어, 어,
그러니까 확실히 광장은 진짜 좋은 것 같아.
어, 광장은 좋은 것 같다.
음.
네, 그치. 어.
그러니까.
태국에도 이런 공간들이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국왕 동상이 크게 있고 이런 공간들이 있는데, 태국 같은 경우는 국왕 모독이라고, 그 다음에 그 공간 안에서 뭐 떠들지도 못하고, 이런 뭐 사진 촬영하는데 동영상도 못 찍게 하고 유튜브 찍다 쫓겨나고 <laughs> 이랬거든.
아,
경찰들이 와가지고 바로 쫓아내버리더라고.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런, 어, 좋네.
어.
그 해시계도 있고. 이게 해시계 아니야?
이게 자, 자이로 같은데, 자이로?
해시, 해시, 해시계 아니야? 해시계?
아, 나침반 아니야?
아, 해시계는 저건갑다. 얘는 물, 물시계. 얘는 해시계. 얘가 해시계인가 보네. 야, 이거는 제가 살 때는 없었던 거거든요. 이순신 장군이 저기 있고 세종대왕이 여기 있으니까 이게 약간 뭔가 세종대왕이 조금 메인이 되고 이순신이 이제 약간 겉절이로 전락한 면이 없지 않아 있네요. 나랑 놀아주려고 회사 지금 휴가 쓰고 나왔는데 계속 전화 붙잡고 바쁘네요. <laughs> 이 말 따라 이순신 찬밥 됐네. 세종대왕 때문에.
<laughs> 그래.
그지? 어, 그리고 이게 누가 봐도 여기가 메인 같잖아 지금.
<laughs>
저거는 동상 자체가 되게 높게 있고 이러니까 관광객들이 놀러 와도 뭔가 이게 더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하겠네.
그러니까. 자, 다음으로는 이제 또 명동성당으로 이동을 해봅시다.
<laughs> 명동성당?
음.
그래, 명동성당 한번 가보자.
아니면 가는 길에 또 그러면 시청에 그 시청 앞 그 합동 합동 지금 분향소가 지금 설치되어 있어서 음.
음, 파도? 시청을 덮치는 파도? 아, 분향소가 지금 시청에 있어? 왜 저기 이태원에 안 있고?
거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
아, 아, 근데 디자인 진짜 별로다. 지금 옛날 시청 청사는 뭘로 쓰고 있는데?
도서관인가 뭐 그런 걸로 쓰고 있을걸?
아, 그렇구나.
아마?
이거 분향소구나. 아, 너 분양할래? 그냥 갈까?
그래.
그래.
마음이 너무 아프다.
책임져야 될 사람들이 책임을 졌으면 좋겠네. 얘는 따릉이야?
아, 서울 따릉이? 어, 어.
서울 따릉이야? 아, 따릉이 또 처음 타보네. 어. 아우. <laughs> 나는 길 모른다.
자, 출발!
네가 먼저 가라.
알았다. 따라오세요.
<laughs> 태국 촌놈 따릉이도 타보고. 재밌네. 어, 서울 투어 제대로 하네. <laughs> 다른 타기에는 날씨가 조금 춥네요, 오늘. 오우. 근데 재밌네요. 여기 이제 명동, 여기가 이제 관광의 마지막 코스, 명동성당. 아, 외국으로 치면 뭐 무슨 성당이라 사진 찍으러 많이 관광객들이 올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겠구나.
그렇지, 그렇지.
근데 사실 별로 이쁘지도 않은데.
그럼. 어, 이 정도면 이쁘지?
이거 이 그래?
안에 들어가면 괜찮지.
올라가 보자.
그럼. 옛날에 왔을 때는 이런 거를 즐길 만한 여유가 없었고, 또 주변에 이렇게 좀 깔끔하게 안 됐었던 것도 없었던 것 같고.
좋네. 이렇게 지금 와보니까 이쁘네. 그래. 이 말따나. 자, 명동성당이 오늘 마지막. 하, 메모리도 다 돼간다 이제. <laughs> 명동성당을 끝으로 오늘 태국인의 서울 투어는 끝. 서울 좋네요. 오랜만에 오니까. 예, 여러분 서울로 놀러 오세요.
서울 괜찮다니까.
어? 음.